자, 55번 문제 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문제를 읽어보시면 두 함수 fx, gx에 대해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는 무한대, 즉 발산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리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-gx는 2라는 값으로 수렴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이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하나만 짚고 넘어가는 게, 자, 요렇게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. 뭐냐면 무한대분의 상수꼴은 이 값이 항상 얼마다? 0이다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죠? 자, 분모가 엄청 커지면요, 상수가 뭐든지 간에, 그러니까 분자가 어떤 숫자로 나와 있는 상황에서는 얘는 항상 0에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앞으로 문제를 정리하게 될 겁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시면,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, 얘는 fx-gx가 2라는 사실이 있습니다. 2로 수렴한다라는 게 있죠. 그죠? 그럼 여기서 내가 fx를 밖으로 한번 빼볼 거예요. Fx를 밖으로 한번 빼보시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곱하기 얘는 1-fx분의 gx 이렇게 나오겠죠. 그죠? 이게 2라는 값으로 수렴한다는 얘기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는 지금 이 fx라는 애는 지금 발산을 하고 있어요. 그죠? 근데 발산하는 거랑 어떤 걸 곱했더니 상수 2가 나왔대. 2를 수렴한다라는 애가 나왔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발산하는 애랑 뭘 곱해야지? 발산하는 애한테 대해서는요, 내가 1을 곱하든 2를 곱하든 아니면 마이너스 1을 곱하든 마이너스 2를 곱하든 얘는 계속 발산을 하는 거예요. 지금 뭐 양수를 곱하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 될 거고 음수를 곱하면 음의 무한대로 발산, 이렇게 표현이 된단 말이야. 근데 무한대랑 어떤 걸 곱했더니 수렴한다는 얘기는 이 곱해지는 값이 어디에 수렴해야 되냐면 0에 수렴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즉 뭐 어떤 무한대 곱하기, 지금 얘를 개념적으로 정리하시면 무한대 곱하기 0의 꼴이 될 경우 얘는 우리가 수렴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-fx분의 gx가 지금 0으로 수렴한다라는 걸 확인했잖아. 그지? 그 말인즉슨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는 얘는 1로 수렴한다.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얘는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따로따로 봤을 때, 즉 얘 따로 얘 따로 봤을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는 1로 수렴해야 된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. 그죠? 그럼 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제 문제 풀면 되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 곱하기 fx 마이너스 3 곱하기 gx분의 얘는 fx 플러스 gx잖아요. 그죠? 그럼 내가 이거를요, 이제 식을 변형시킬 거야. 이 상태에서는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. 왜? 우린 gx가 뭔지를 몰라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식을 변형시켜 줄 겁니다. 그래서 분모 분자를 똑같이 무한대인 fx로 나눠줄 거예요. 그럼 얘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-3 곱하기 fx분의 gx 전체분의 얘는 1 플러스 fx분의 gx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이때 여기 2도 수렴하고 있고요. 1도 수렴하고 있어요. 자, fx분의 gx도 수렴하고 있고요. fx분의 gx 또 수렴하고 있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원래대로 하면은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써야 된다. 즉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 마이너스 상수 밖으로 빼주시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 전체분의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fx분의 gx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는 2 마이너스 요 놈이 1이니까 3 될 거고요. 얘는 1 플러스 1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렇게 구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얘는 이렇게 과정을 매번 쓰는 건 너무 귀찮아. 그지? 요 과정 쓰는 게 매번 귀찮단 말이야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대입해도 됩니다. 즉 얘한테 1, 얘한테 1을 집어넣어서 얘는 2 빼기 3분의 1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다는 얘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정답 2번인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